안녕하세요. 저는 김영플러스 강남 캠퍼스에 편입을 준비하여 최종적으로 한양대학교 기계공학부에 합격하게 된 남윤호입니다. 저는 편입을 선택하게 된 계기는 두 가지가 있는데, 한 가지는 본가랑 전적대랑 너무 멀어서고, 마지막으로는 전적대 대학원에서의 대학원생들이 너무 부족해서 제가 따로 알아볼 길이 없어서 한양대로 가고 싶어가지고 편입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제가 김영 편입을 선택하게 된 이유는 먼저 편입을 합격한 친구가 김영을 추천해주기도 했고, 각종 매체에서 다양한 학원을 알아본 결과 김영 편입이 제일 강요력이 좋다는 말이 많아 김영 편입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편입 영어랑 편입 수학은 각 학원에서 진행하는 수업을 제외하고 편입 영어는 영단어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편입 수학은 그날 수업에 했던 것을 바로 복습하고 그것을 바로 문제풀이에 적용해서 문제풀이를 집중적으로 하는 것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상반기에 공부 습관을 잡기 위해 초반에 플래너를 자주 사용했고, 가장 오래 공부한 순으로 말씀드리면 영단어, 문법, 수학, 독해, 논리 순으로 공부했습니다. 여름방학 때는 많이들 더위를 타시는데 이제 학원에서는 이제 에어컨을 빵빵 틀어주기 때문에 그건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요. 6, 7월이다 보니까 부족한 부분과 잘하는 부분이 나뉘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부족한 부분을 채우기 위해 수학과 독해 비중을 높여서 영단어, 수학, 독해, 논리, 문법 순으로 공부했습니다. 하반기에는 이제 집중이 많이 흐트러졌을 시기입니다. 저는 그래서 충분한 낮잠을 청했고, 기출을 통해 수학과 영어의 감을 잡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이때 기출을 풀면서 모르는 문제를 빨리 넘기기를 연습을 많이 했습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자소서 팁은 총 두 가지인데요. 한 가지는 이제 건국대학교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자기가 지원한 학과에 해당하는 나중에 대학교에 들어가서 들어야 할 과목들에 대해 상세히 적혀 있는데, 그것을 이용해 자소서에 사용하거나 자기가 지원하는 학과에 계시는 교수님들의 연구실 사이트에 들어가면 각 연구실마다 주제가 써 있을 거예요. 그 주제를 이제 자소서에 적어서 그거에 대한 관심 표현을 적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편입을 준비하는 동안 가장 스트레스 많이 받았던 거는 학원에서 봤던 모의 시험을 못 봤을 경우인데요. 저는 따로 스트레스를 풀 방법을 찾지 못해서 계속 안고 갔지만 사람마다 다를 수가 있는데, 저는 그 스트레스를 이용해서 그냥 못해도 공부 계속하고 잘하면 그냥 기분 좋게 계속 공부했던 것 같습니다.
시험 직전까지는 당연히 기출을 정리했고요. 그 기출 정리한 것과 제가 따로 정리한 수학 노트북을 위주로 공부를 했고, 이제 시험 당일에는 무조건 충분한 수면을 한 뒤에 그 학교에 가서 따뜻한 차를 들고 긴장을 달래줬습니다. 합격하고 싶어서 이런 행동을 한 건 아니지만 합격하고 난 뒤에 든 생각이 제가 앞서 말했다시피 하반기에 모르는 문제를 빨리 넘기기를 연습했다고 했습니다. 근데 실제로 시험에 가보면 저희가 평소에 기출을 풀었던 것과는 달리 많이 모르고 많이 어려운 문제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빨리 넘기고 시간을 확보해서 확실히 풀 수 있는 문제를 확실히 맞고 들어간 게 제가 목표했던 대학교에 합격할 수 있었던 키 같습니다. 김영에서 제일 대표적으로 뽑을 수 있는 거는 전국 모의고사인데요. 제가 알기로는 편입에서 김영 편입의 전국 모의고사가 제일 인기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거를 통해 제 위치가 이제 현재 어느 정도인지 파악을 하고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공부 방향성이나 아니면 못하던지 잘하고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어서 저는 전국 모의고사 시험을 본 게 제일 도움이 컸던 것 같습니다. 당연히 저는 목표 달성 장학생이 된 것에 너무 기쁘고 감개무량합니다. 그리고 이후에 이제 있을 학업 목표로는 이제 다양한 경시대회나 다양한 공모전을 통해 스펙을 쌓고 회사에 취직을 하거나 아니면 서울대, 카이스트, 포항공대의 대학원에 입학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편입은 어려운 과정입니다. 근데 자신을 믿고 꾸준히 노력하세요. 그런 꾸준한 노력을 통해 그 어려움을 극복하시게 되면 그 이후에 있을 다른 목표 설정에 대한 성취감을 위해 더 노력하시게 될 겁니다. 대학 편입이 나를 반전시키다. 편입은 김영, 김영 편입 파이팅!